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의 식사는 뇌 건강과 당뇨병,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고 챙겨 먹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고 당뇨병 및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한 습관입니다. 우리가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는 장시간의 공복 상태로 인해 수분과 에너지를 다시 공급해 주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무엇을 먹는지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바쁜 아침에 몸의 영양을 챙기면서 쉽게 준비가 가능한 아침 식사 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내몸건강연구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소금물 가글과 더운 물 한 잔 루틴, 그리고 아침 식사의 중요성에 대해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오른쪽에 나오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시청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음식들을 아침에 먹는 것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점심이나 저녁 식사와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장시간의 공복 상태 후에 음식을 먹기 때문에 자극적이고 소화에 무리가 가는 음식들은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주로 빵이나 우유 또는 커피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제된 밀가루로 만든 빵을 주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매우 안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만들어진 빵의 경우 발암물질로 지정된 아크릴 아마이드가 함유되기 때문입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빵에는 맛을 내기 위한 과도한 설탕과 식감을 위한 글루텐 및 트랜스 지방이 포함되어 있어 비만은 물론 당뇨병과 대장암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로 추천드리는 첫 번째 음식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는 손쉽게 구매가 가능하고 다양한 형태로 조리가 가능하여 아침 메뉴로 제격인데요. 칼로리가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양배추는 장시간의 공복으로 민감해진 위를 보호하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특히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 K와 비타민 U는 위벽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점막을 재생시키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지방간과 당뇨병 통계에 따르면 성인 열 명 중 네 명은 지방간이라고 하는데요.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 U는 단백질과 지방 대사를 도와 간의 기능을 돕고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합니다. 양배추 푸른잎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설포라판 성분은 암세포로 가는 영양분을 차단하여 암세포의 생성을 억제하고 암세포 스스로 자멸을 유도하는 효능이 있어 여러 암의 치료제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양배추를 드실 때는 양배추에 함유된 영양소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살짝 쪄서 드시거나 채로 썰어 생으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째 추천 음식은 사과입니다. 아침에 사과는 금이다란 말이 있는데요. 실제로 사과에는 우리 몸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심하게 하거나 오랜만에 힘쓰는 일을 했을 때 근육통이 생기곤 하죠. 이는 피로물질인 젖산이 다량 분비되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이런 젖산들을 분해하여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데 뛰어난 효능을 발휘합니다. 구연산은 전반적으로 소화기관들의 에너지 소비를 덜어주는 역할을 하여 몸에 활력을 주는 사과의 효능 중 한 가지인데요. 사과의 효능을 적절하게 몸에서 흡수하기 위해서는 식전 삼십 분 전에 섭취하는 것을 전문가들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사과 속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펙틴은 포도당의 흡수 속도를 늦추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며 혈관에 쌓여있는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몸 밖으로 배출하여 심혈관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일부에서는 사과에도 많은 양의 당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을 높인다는 인식이 있지만 사과의 지아이 지수는 삼십오에서 사십으로 낮은 편에 속하며 사과를 과일로 섭취할 경우 정제된 설탕의 섭취와는 다르게 혈당 상승을 절반 수준으로 감소시켜준다는 내용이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누트리언츠 저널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백미를 먹기 삼십 분 전에 사과를 먹었을 때 혈당 수치가 절반 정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결과의 그래프를 보면 백미를 그냥 먹었을 때에 비해 삼십 분 전에 사과를 먹었을 때 혈당 수치의 상승이 절반 수준으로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과를 먹을 때는 껍질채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사과 껍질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와 퀘르세틴 성분이 항산화와 항염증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 노화 예방과 만성염증에 좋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품용 사과는 잔류농약이 사과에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베이킹소다를 이용하여 깨끗이 세척해 드시기 바랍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산성을 띤 과일이 위에 속쓰림 등을 유발할 수 있으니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섭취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 추천 음식은 계란입니다. 완전 식품으로 불리는 계란은 하나의 생명을 탄생시키는 음식인 만큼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포함하고 있습니다. 계란의 흰자에는 양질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아침 식사로 가장 간단하게 섭취 가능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또한 칼로리와 지아이 지수가 낮은 식품이기 때문에 비만 예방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노년의 단백질 공급은 근감소증 예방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계란은 비교적 손쉽게 구매와 조리가 가능하여 훌륭한 노인 건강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뇌 건강에 좋은 비타민 비십이와 콜린 성분이 풍부하여 기억력 향상 및 인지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며 계란 노른자에 함유된 오메가삼 지방산과 인지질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에 함유된 루테인과 지아잔틴 성분은 눈의 망막에 항산화제 작용을 하여 백내장과 황반변성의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계란을 드실 때는 삶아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날계란을 먹을 경우 흰자에 있는 아비딘 성분이 비오틴 흡수를 방해하여 탈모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계란은 영양가가 풍부한 식품이지만 비타민씨와 식이섬유, 칼슘과 칼륨 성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를 보충해 줄 수 있는 과일이나 야채와 함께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계란은 콜레스테롤의 함유량이 높아서 심장질환과 당뇨병 환자들에게 혼란을 일으키는 식품입니다. 학계의 여러 연구나 논문에서도 서로 상반되는 연구 결과로 논쟁이 되는 만큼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한 개 정도의 섭취가 적당해 보입니다. 다만 심혈관 질환을 가진 분들은 노른자를 빼고 드시거나 의사와 상의 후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침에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양배추, 사과, 계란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좋은 것을 많이 먹어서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보다 나쁜 음식을 적게 드시는 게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내몸건강연구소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